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소개하고 리뷰할 소, 선수는요, NHD 시즌 부트라케뇨 삼 카 되겠습니다. 시세부터 보도록 할게요. 삼백구십육만원, 사백만원이라 칠게요. 사백만원짜리의 거액의 선수입니다. 구십삼짜리 삼 카 사백. 자, 급여 십칠이고요. 백칠십 센티미터, 육십팔 킬로그램, 마름 체형의 왼발 오, 오른발 오의 양발잡이인 아주 희소성이 있고 좋은 선수입니다. 양발잡이 너무너무 좋죠. 이 각도가 왼발잡이인 애는 왼발 각도만 만들려고 주구장창 드리블 해야 되거나, 오른잡이는 말 그대로 오른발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드리블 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양발은 어느 각도에서건 때릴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아, 모르고 케인 삼 카 팔았는데 취소가 안 돼요. 그래서 팔렸어요. 아이고, 화이팅. 자, 양발잡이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스피드 구십육, 슛 구십삼, 패스 칠십구, 드리블 구십육, 수비 사십, 피지컬 칠십사 되겠습니다. 개인기 삼성, 명성은 월드 클래스, 특성은요, 예리한 감아차기, 스피드 드리블러, 테크니컬 드리블러입니다. 음, 치달도 좋고 예리한 감차도 잘하고 일대일 돌파도 잘하고. 푸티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좋네요. 뛸 수 있는 포지션 스트라이커고요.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구십육, 구십팔, 상당히 빨라요. 골결도 미쳤어요. 거의 메시 빙의, 아니 메시보다 더 좋지. 양발이니까. 네. 슛파워 구십일, 중거리 슛 팔십육, 위치 선정 구십사, 발리슛 구십일, 페널티킥 팔십칠, 짧은 패스 팔십오, 시야 팔십육, 크로스 긴 패스가 좀 아쉽네요. 패스가 좀 아쉽네. 칠십이, 육십육, 프리킥 팔십일, 커브 팔십삼, 드리블 구십팔, 볼 컨트롤 구십육, 민첩성 구십오, 밸런스 구십사, 배, 반응속도 구십삼. 수비 능력치는 필요 없죠. 왜? 없어요. 왜냐면 공격수가 수비 뭐하러 합니까? 그죠? 예, 수비수가 수비해야지 공격수가 뭐하러 수비까지 내려와. 어쩔 때마다 할 수 있는데, 예, 이런 거 없어도 돼요. 헤더 구십, 어, 구십이나 돼? 백칠십 센티미터인데? 스태미, 몸싸움이 좀 아시, 아쉽네요. 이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키가 작거나 빠른 선수들은 이렇게 몸싸움이 약한 경우가 있는데, 아, 전형적인 윙어 플러스 어느 윙어 공격수, 윙포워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스태미너 팔십팔, 적극성 좀 낮고, 점프 팔십팔, 침착성 구십삼 되겠습니다. 침착성이 좋으니까 실수는 안하고 차분하게 터치하고 차분하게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빠르고 슈팅 능력이 있고 그리고 드리블을 잘하는 그런 공격수로 보여지네요. 인게임에 들어가서 이 선수의 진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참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아이디 친추하고 초대해주세요. 제 아이디는 아니지만 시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참하려면은 보고 있는 플랫폼에서 질차, 풀친, 팔로우 하시고 유튜브 명장TV 구독하시고 초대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아, 이제 배가 괜찮으니까 내일부터는 좀 뭐 좀 먹어도 되겠지? 스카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잠깐만. 패드 맞나?
자, 바이에른 뮌헨의 킥오프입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취소할게요.
적절한 타이밍에 공 뚫었습니다.
아, 이거 왜, 저는 약간은 완벽주의이기 때문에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케빈 드브뤼너.
이거를 소리를 이렇게 하면은 안 합니다. 네.
터치아웃 바이에른의 스로인.
오케이. 나갔다가 걱정 마세요. 다시 이기면 되는 거니까. 네. 자, 설정에 들어가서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역시나. 네. 잠깐만 올리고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표시를 끄고요. 자동화해서, 아, 손대길 잘했네요. 예. 중간으로 하고 게임패드 커스텀으로. 다행이네요. 네, 손대길 잘했어. 그냥 했었으면은 이거 안 나왔어. 시간만 날렸어. 자, 경기 시작합니다. 진짜 경기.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 엔에이치디 내셔널 히어로 맞나? 엔에이치디 시즌 부트라케뇨 삼 카 리뷰 시작합니다. 삼 카였나 사 카였나 모르겠네. 음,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따가. 안산 인력사무소 아이디에 이런 선수들이 있으니까 뭔가 웃기다. 노가다 뛰러 오는 <laughs> 히바우두 노가다 뛰러 온 것 같잖아. 삼 카 오케이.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칠지연, 장지현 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 이 선수죠?
장재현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부트라케뇨 경기 시작합니다. 아, 상대방이랑 약간 유니폼이 비슷해버리네요. 자, 먼저 지금 부트라케뇨로 드리블하면서 패스 한번 해봐, 해줬었는데
부트라게뇨,
턴 좋고요. 좋아요. 잘 열었습니다.
로베르토,
터치 뭐야. 이러면 안돼. 그렇죠.
이니에스타, 리턴 패스, 독수리 부트라게뇨.
부트라케뇨 접고요. 슈팅! 아, 자, 경기 첫 슈팅이었습니다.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부트라케뇨 잡고
독수리 부트라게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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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부심이 이미 서서 들고 있었습니다.
어, 갑자기 튕겨나가가지고 깜짝 놀랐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패드 고장난 줄 알았잖아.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오프사이드.
Thank you입니다. 자, 이거 마무리 시켜야겠죠.
조금 흐름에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이에요.
이런 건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 확인했어요.
전반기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저게 비단 어, 저렇게 상대 실수가 아니더라도 역습 상황에서 저 그림이 나올 수 있어요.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만점도 가능한 분위기인데요.
수비 하나, 공격수 하나, 그리고 골키퍼.
바르셀로나가 앞서갑니다.
그러니까 저런 어떤 일 대일 상황에서 놓치지 않는다라는 것도 해석이 되고.
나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 나갔죠 지금? 나 안, 잘못 봤나? 아, 왜 나가. 한 골 먹겠다고. 이런 끈기 없는 사람 봤나. 아, 참. 다시 한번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일단은 저렇게 골 결정력에 있어서 푸른 떡잎, 떡잎부터 푸른 그런 면모를 보여줬고요. 자, 상대방은 그래도 좀 게임 좀 하나 보네요. 백오 승까지. 야, 사일사, 사일오야. 사일오. 어, 거의 사일오 혁명, 아, 사일구죠. 예. 저렇게 중원을 한 명밖에 안 놔두면은 조금 힘든데, 예. 어떤 공격하려 그러나 궁금하네요. 저렇게 one mid, one 중앙, one mid만 놔뒀을 때 어떤 참사 나올지 제가 꼭 이겨보겠습니다.
바르셀로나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밑으로.
클라렌스 시도르,
자, 치고 갑니다. 열 명 리뷰니까 어, 두 시간 잡아야겠네. 뒤쪽으로.
이니에스타,
부트라게뇨. 네. 측면 열어주고요. 괜찮아요. 자, 부트라입니다.
복수비 부트라게뇨,
부트라. 자, 열렸어요. 부트라케뇨. 슈팅! 양발잡이!
이 슈팅이 골키퍼 벽으로 갑니다.
이게 양발잡이의 특성이죠. 왼발로, 자, 저렇게 날카로운 중거리를 때리나요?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야. 상대방은 어쩔 수 없이 수비 가담하러 내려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 제가 다 해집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스콜스
그렇죠. 스콜스가 아마도 기점이 될 거라고 생각은 했었습니다. 그래서 thank you. 이 뺏기면 어떡할 거냐고.
태클로 공 끄집어냅니다.
중앙이 없는데 지금.
프리킥.
아, 까비.
라모스,
이러면 thank you죠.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자, 앞쪽으로 부트라케뇨.
자, 잘 연결했습니다.
네, 잘 밀었습니다. 부트라케뇨한테 밀어주고 다시 한번 부트라케뇨 가마차기 슈팅!
라키티치, 공 떨어졌습니다.
아,
수비의 멋진 블로킹
네, good 패스입니다.
부트라케뇨 받고 슈팅!
열렸습니다.
골! 야, 마무리 깔끔합니다. 부트라 좋은데요? 어, 확실한 마무리 결정.
측에서 좋은 터치.
골 결정력 상당히 좋습니다.
저 말 그대로 그냥
히루마님 또 하셨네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는 뭐 꼼짝하죠.
너무 끈기 있어서 저번에 칠 대 이로 졌어요. 아, 저랑 했었나요? 아, 아, 저랑 했었구나.
디에고 마라도나,
맞다. 그렇네. 어, 칠 대 이 맞죠? 저랑 했었죠.
에밀리오 부트라게뇨,
양발잡이에요. 슈팅! 아, 야.
멋진 다이빙.
아, 아니에요. 나 누가, 나 누구 칠 대 이로 이겼었는데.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코너킥 바르셀로나, 라키티치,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라키티치 헤딩. 네, 좋아요. 상대방이 one middle만 놔두면은 어떤 참사가 되는지.
리오넬 메시,
그렇죠. 네, 부트라케뇨. 아유, 빨리 갔으면 좋았을 텐데.
골키퍼 막아냅니다.
어이씨, 발을 올려? 부트라케뇨 머리에다가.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앞으로 길게 찹니다. 이거 보세요.
머리로 공중됩니다.
예, 미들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 나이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빠졌어요. 아, 지금 제가 일부러 좀 흘리면서 달리기에 좀 집중할 수 있게끔 키를 조정했었는데, 아, 조정하지 말 걸 그랬습니다.
수비 좋습니다. 어렵게 쉽게 방어해냅니다.
Nice cut, thank you.
조르디 알바.
살짝 내주고. 그렇죠.
네, 굿패스입니다.
받았습니다. 슈팅! 아, 약간 왼쪽으로 또 빗나갔네요.
좋은 기회. 골라인 벗어납니다. 골킥.
그러나 걸리면 얄짤없다라는 <laughs> 개깡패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어요 지금. 걸리면 진짜 끝난다라는 그런 느낌.
프랑크 레이카르트,
부트라케뇨가 어, 상당히 어어어 상대가 공격을 좋아하나봐요.
호날두,
공격수를 다섯 명까지 놔두는 걸 보면은.
제라르드 피케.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세르히오 부스케츠.
부트라케뇨. 네, 좋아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부트라케뇨입니다.
좋은 패스죠? 자, 뚫어냈습니다.
자, 받았습니다.
찬스죠?
뚫어냅니다.
접고요. 부트라케뇨, 부트라케뇨.
좋은 기회.
아, 아, 한 번 더 칠걸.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잘 접었었는데. 아. 안녕 영아, 언제 왔어 영아?
리오넬 메시.
코딱지 영아.
패스 좋습니다.
Thank you. 아, 이거 아닌데. 아유, 잘못 줬다. 헐. <laughs>
스콜스,
식사하셨나요, 연애님?
헤라르드 피케, 세르히오 부스케츠.
아, 들어갑니다. 아, 나이스.
기회입니다. 바르셀로나 스위치 빼갔어요.
접고 감아차기 슈팅! 아!
이런 건 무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아, 이건 제가 잘못했나 봅니다. 아,
아, 이 슈팅 찬스 놓치고 말았군요.
너무 밑으로 꺾었나 보네. 내가 온 것도 모르게 다녀. 아, 미안해요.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네.
프랑크 레이카르트
자, 측면 가운데로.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나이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그렇지.
자, 지금 바르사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했습니다. 신속하게 프리킥 진행.
자, 프리킥 치고 갑니다.
멋진 크로스.
네, 저런 크로스, 그러니까 달랑달랑한 크로스를 가게 되면은 저렇게 약간 부정확하게 돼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그대로 헤더가 내려놓았습니다.
그렇죠, 빠집니다. 아이, 부트라케뇨 단 세 번의 패스.
그대로 공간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부트라케뇨입니다. 부트라케뇨 슈팅 골! 결정력. 지금까지 한 전경기 포함해서 세 번의 결정력을 보여줍니다. 세 골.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리뷰에서 세 골입니다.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플레이코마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네, 마지막 입니다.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현재 그 주인공 부트라케뇨 리뷰를 하고 있어요. 좋아요. 부트라케뇨 내주고.
중원에서의 침착함.
아, 네. 아, 안돼, 가면 안돼.
전반전
뭐 먹을 거야?
바르셀로나가 리드했던 전반전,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아이, 너무 좋다 이거. 아유.
자, 매일 저녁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반, 세 시까지 진행하는 명장TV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클라렌스 시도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왜 근데 지금 하냐고요? 낮방 한 번씩 할 때가 있거든요.
피케,
요 시즌에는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로베르토.
그렇죠. 네, 빠졌습니다. 부트라케뇨 스피드가 빨라요. 자, 버텨줘야죠. 부트라입니다. 슈팅 골! 야, 야, 부트라케뇨 미쳤네. NHD 시즌 부트라케뇨 삼 카입니다. 양발잡이라는 게 너무 좋아요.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양발이면은 어디로 꺾어도 공격 찬스라는 거야. 와, 방금도 무회전이다.
어떻습니까?
회전 안 했어요. 아, 나가버렸네.
예,
아이, 그 참.
자, 이제 리드하는 싸움이 터졌기 때문에 어, 경기를 풀어가기가 확연히 어려워졌습니다.
그 친구 참, 아이, 가버렸네. 명장님, 제가 유튜브로 후원이 안 돼서 트위치로 할게요.
오늘 원사이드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명장TV 유튜브에 보면은
다시 넘깁니다. 제라르 피케,
그 투네이션으로 후원하는 거 있어요. 그렇지, 나이스.
이니에스타,
네. 그거는 이제 카카오톡 아이디 있거나 페이코 아이디 있거나 트위치 아이디 있거나 이러면 됩니다.
리턴 패스, 디발라.
가마차기 슈팅! 아유, 까비.
아쉽게도 추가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자, 피방이라서 그런데 나중에 후원해주고. 아, 지금은 이미 일단 리뷰하느라 바쁘니까 리뷰하고 어차피 지금 나중에 해요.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많은 분들이 이 선수가 빠질 거라고 예상했었을 겁니다.
지금 리뷰하고 있어서 지금 본인 거 못해요. 어차피
미드필더로서 오늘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실망스러운 플레이가 됐죠.
정립만 될 뿐. 근데 후원을 하면은 또 이야기 달라지지. 예, 후원을 하, 해주셨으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더 빠르게
어, 교체를 통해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됩니다.
세드로,
좀 진행을 할 수 있죠. 예, 아무래도.
리오넬 메시,
자, 밑으로. 네, 부트라 살짝 내주고요.
독수리, 부트라게뇨.
네, 부트라 캐녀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버텨줘야죠. 아, 버텼어요. 이거 열렸죠. 슈팅!
아깝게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와,
부스케츠,
부트라 캐녀 슈팅! 와, 이거네. 자, 이번 리뷰에서 보여준 골 다섯 골입니다.
아, 정말 침착합니다.
오른발 슈팅. 아, 잘 때렸어요. 네, 선택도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정말 제 손에 들어오면은 부트라는 더
멋진 골이었어요.
오늘 경기 완전히 푸르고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아.
패스를 마치고 뛰면서 결국 공이 벗어납니다.
자, 일단 스피드가 매우 빠르고 인게임에서의 몸싸움 그렇게 약하다라는 느낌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왜냐, 버텨주면서 아까 분명히 버텨주면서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편의 공을 손으로 전달합니다. 좋지 않은 스로인.
그리고 침투를 너무 잘해.
독수리, 부트라게뇨,
아이고 아이고, 줬어야 되는데. 독수리 부트라게뇨.
세르히오 부스케츠,
그렇죠. 네. 오, 되게 빨라. 지금도 이제 잡고 내주는 속도가 매우 빨랐죠.
이반 라키티치 바로 넘겨줍니다.
부트라게뇨 슈팅! 와, 이걸 막네.
자, 전체적으로 오늘 키퍼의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계속 불안불안한 모습이에요.
야, 근데 중거리 진짜 날카롭다.
알더바이렐,
오, 컴퓨터가 사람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보면 은근히 잘해요.
크로스 방어 좋았습니다.
네, 이거 잡죠.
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그러니까 후원을 먼저 하시면 됩니다. 네. 측면 메시입니다.
메시
아, 요바 잘한다니까 컴퓨터. 네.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유튜브 모바일로 보시는 거면은 명장 유튜브 채널에 가셔서 정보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정보에 있어요?
골 찬데요.
아, 그렇구나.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그 아이콘이. 아, 감사해요. 역시 연애님.
을 응원하는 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골 하나하나가 사실 큰 선물이 될 수도 있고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의 자세에서 또 감동을 받을 수도 있는 건데요.
연애 너. 자, 부트라케뇨 중거리 능력은 어떨지 이번엔
그렇습니다. 오늘 팬들이 많은 실망을 했을 텐데요.
네,
중거리 능력 테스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 골 하나가 팬들에게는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얘네는 누가 침투하면은 안 따라붙네. 좋아, 열었다. 이 정도에서 슈팅! 아, 까비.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주 강력한 슈팅이었는데요.
질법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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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팔십사 분 지났습니다. 육 분 남았습니다.
나이스 컷. 부트라케뇨, 아, 상당한 그런 골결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우.
세르히오 부스케츠, 이반 라키티치,
내가 만약에 국뽕팀 아니었고 내가 좀 더 돈 있었으면은 이 선수 하나 갖고 있었다.
호날두,
진짜 너무 좋은데요.
페어 메르테사커.
아이, 빠졌어요. 라키티치 받지 못합니다.
오늘 바르셀로나 패색이 짙어 보입니다. 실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자, 기적이 벌어지지 않는 한 오늘 경기 뒤집기는 어렵습니다.
아이, 뭐하는 거야. 위쪽 줘야지.
인저리 타임 일 분이 주어집니다.
가운데로. 네, 오, 잘해요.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정적 기회!
부트라가 중요한 건데요.
어, 키핑 아주 좋았네요.
네. 근데 이미 충분히 보여줄 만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한 리뷰에 다섯 골을 넣었다? 아, 그거는 이제 골결은 확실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위치도 다양하다는 거죠. 근거리, 중거리. 그리고 이 드리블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저는 부트라케뇨 진짜 돈만 있으면 강추.
이후에 마지막 킥입니다. 한 팀에게 완전히 무너진 경기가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정말로. 아예 부캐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네. 네, 유튜브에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명장님께 리뷰를 맡기고 싶으면은 카타, 카카오톡에 명장TV 친추 톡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